일본에서 급여가 인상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2018년 일본의 평균 급여는 433만 엔이었고 거품 경제가 붕괴된 직후 1992년에는 472만 엔으로 25년 전보다도 낮아졌습니다. OECD 회원국과 비교한 일본의 평균 임금은 3만 9천 달러로 한국의 4만 2천 달러보다도 낮으며 미국의 절반을 약간 넘는 수준입니다. 이는 일본이 장기간의 디플레이션에 빠졌기 때문인데 디플레이션에서 쉽게 빠져나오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1990년대 거품이 터지면서 일본은 가격 파괴라는 용어가 인기를 얻었습니다. 디플레이션의 상징이 된 용어라고 볼 수 있으며 버블 경제가 붕괴된 후 부실 채권을 처분해야 했고 기업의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매출을 늘리기 위해 기업은 제품의 가격을 낮췄고 이로 인해 이익은 줄어들고 근로자의 급여는 인상되지 않으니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고 다시 매출이 감소하니 제품 가격은 더 낮추는 등 악순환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회사가 이익이 발생하더라도 임금으로 반영하기 어려운 구조이며 이로 인해 임금 인상이 어렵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일본의 노동소득이 낮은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 지나치게 안정된 근무 환경으로 인해 대규모 공채와 종신고용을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즉 근로자가 같은 회사에서 장기간 근무하는 경향이 있고 근로조건에 다소 불만이 있어도 쉽게 퇴사하지 않는 것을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인건비가 낮아지는 만큼 기업 이익이 증가하지만 임금을 너무 낮게 설정하면 근로자는 다른 회사로 이직하기 때문에 임금은 합리적으로 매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경우 임금이 오르지 않아도 직원이 퇴사하지 않기 때문에 기업은 임금 인상의 욕구가 적어집니다. 또한 근로자의 관점에서 같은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리고 회사에 대한 실질 기여도로 임금이 정해지는 것이 아닌 연공서열에 따라 임금이 인상되는 것이 관행입니다. 이로 인해 젊었을 때 얼마나 적극적이고 얼마나 기여하든 급여는 낮게 유지됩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조세 제도에서 근속 기간이 길수록 유리하고 퇴직금에 대한 공제율은 근속 20년 이후 변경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의 고용 환경은 근로자들 사이의 이동성을 낮췄습니다. 둘째, 노동소득 감소의 또 다른 주요 요인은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임금 격차입니다. 2020년 기준 일본에는 2090만 명의 비정규직이 있으며 전체 노동인구의 약 37%를 차지합니다. 비정규직의 임금은 경제가 좋든 나쁘든 낮은 수준을 유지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대기업은 정규직을 해고하기 어렵기 때문에 역시 임금을 올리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임금이 한번 인상되면 임금을 낮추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미국은 직원을 해고하기가 매우 쉽기 때문에 경제가 좋을 때 좋은 인적 자원을 유치하기 위해 급여를 높게 설정할 수 있고 회사가 어려워지면 즉시 해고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그러므로 미국의 노동시장은 직업에 의해 결정되어 전문 지식이 중요하며 일본은 회사마다 졸업생을 집단으로 고용하기 때문에 입사할 회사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해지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덧붙여서 일본의 종신고용과 연공서열 시스템은 2차 세계대전 이후 보편화된 방식이며 과거 다이쇼 시대에는 오늘날 미국과 가까웠고 전문성을 갖춘 장인의 이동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물론 안정적인 급여 인상과 해고 가능성이 적어 안심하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급속한 경제 성장기에도 일본은 급여 인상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도전하는 것보다 실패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이 낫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강조되고 있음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해당 기사에 대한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당연히 기업은 가격 인하를 위해 경쟁하기보다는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을 판매하고 임금 인상으로 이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반면에 사람들의 삶이 어려운 이유는 세금과 사회보장의 부담이다. 대략 46.5%를 부담하는데 소득의 거의 절반을 부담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사회보장이 노인에게 편향되어 있어 노동세대의 출산율 감소로 이어지고 있는 거야. 회사와 싸우고 임금 인상을 협상하는 노동조합원도 회사를 공격하면 경력 승진이 지연되므로 더 이상 급진적으로 협상하지 않더라. 기사의 내용에 동의해. 기업 이익 잉여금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대기업이었어. 중소기업의 90% 이상은 회사에 돈이 많지 않아. 이런 상황에서 급여를 균일하게 인상하라고 해도 회사는 못하는 거지. 애초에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소득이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는 연장근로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야. 버블 시대를 모르는 사람들은 버블 시대를 부러워하지만 그 당시에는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보다 임금이 훨씬 많았던 거야. 버블 시대에는 전 세계적으로 일본 제품에 대한 수요가 높았고 특히 수출업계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일을 해냈어. 이 시대에는 고부가가치 산업이 있었기 때문에 임금을 인상했던 거야. 이익이 없어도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사회에서 평균 임금을 올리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해. 저자의 생각과 현재 상황에 대한 분석에 공감하며 해결책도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 우리가 부족한 것은 기술 혁신의 촉진일 거야. 기본적으로 회사의 성장이 가장 중요해. 인구가 감소하는 상황에서 성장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은 종신고용을 통해 연공서열제와 같은 비생산성을 변화시키고 생산성 향상을 목표로 해야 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